안녕하세요. 아는게돈이다 한량입니다. 자, 오늘의 질문은 옆집에 살고 있는 가족이긴 한데 같은 생계와 주거, 경제 공동체는 아니에요. 옆집에 살아요. 그런데 가까이 사는 가족의 경우에 수급자를 신청할 때 가구에 포함되게 될까요? 빠지게 될까요? 자, 결론은 옆집에 살면은 경제 공동체로 보지 않기 때문에 따로 빠집니다. 자, 오늘의 질문은 세대가 분리되어 있고 주민등록 등본이 분리되든 세대가 분리되든 같은 지역에 구는 같아요. 서울시 강남구. 그런데 동이 달라요. 이럴 때는 상관없나요? 예, 동이 다르다면 당연히 따로 사는 것으로 취급을 합니다. 심지어 옆집에 살더라도 따로 사는 것으로 판단을 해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혹시나 연립주택 이런 거라서 2층 살고 1층 살고 자녀는 1층에 살고 부모님이 2층에 살아요. 그러면은 이건 하나로 같은 집에 사는 거라고 볼 수 있나? 그렇지 않다는 거죠. 위층에 살더라도 옆집에 살더라도 생활 공간이 분리돼 있다면 이거는 마치 자녀는 서울에 살고 부모님은 제주도에 사는 것처럼 따로 사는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이걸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원래 기초수급은 가구 단위 보장이죠. 그래서 개인별로 부모님 따로, 자녀 따로, 첫째 아들 따로 이렇게 구분해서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로 묶여있는 경제 공동체는 다 같이 묶어서 가구 단위로 심사를 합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 가구라는 것이 수급자를 선정하고 돈을 주고 할 때 기본 단위다. 그래서 보장가구라는 개념이 있는데 보장가구에 자동으로 포함되는 사람들은 주민등록에 등재된 사람인데 생계와 주거를 같이 하는 걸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누구누구냐? 배우자는 당연히 들어갈 테고 이 가족이라는 사람의 범위, 직계 혈족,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 손자녀, 형제, 자매, 직계 혈족의 배우자. 이걸 제가 아예 쭉 써놨습니다. 배우자는 함께 산다면, 이 사람들은 함께 산다면 자동으로 포함이 됩니다. 남편, 아내, 부모님, 자녀, 할머니, 할아버지, 외주부모 다 마찬가지죠. 손자녀, 외손자녀 다 마찬가지. 형제로 하면 형, 누나, 언니, 오빠, 동생, 직계 혈족의 배우자, 계부, 계모, 며느리, 사위. 배우자의 직계 혈족, 장인, 장모도 같이 살면 하나의 가구로 보고요. 시부모도 같이 살면 하나로 묶어서 판단합니다. 그래서 내가 장인, 장모를 모시는데 이분들이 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요. 그럼 이분들을 떼놓고 신청할 수는 없다는 거죠. 하나로 묶어서 가구 단위로 신청을 한다. 같이 살 때를 말합니다. 재혼가정의 아들, 딸, 배우자의 형제자매, 처남, 처형, 처제, 시아주머니, 시동생, 시누이 이런 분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지금 오늘의 질문은 같이 사는 게 아니라 따로 산다. 생계랑 주거를 같이 하는 경우를 어떻게 판단하냐? 주거는 주민등록 이런 걸로 아예 판단하지 않고요. 실제로 같이 사는 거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주민등록 전입신고는 하지 않고 아들이 우리 집에 실거주만 하면 어떻게 되냐? 예, 실제로 같이 살면 같이 사는 걸로 봅니다. 국민기초 생활보장법은 주민등록법과 상관없이 옆집에서라도 저 집은 아들과 같이 살아요. 그러면 주민등록은 분리돼 있다 하더라도 같이 사는 것으로 판단을 해요. 그래서 생활 공간이 같냐? 이게 가장 중요한 요소이고요. 또 하나는 생계, 경제 공동체이냐, 생활 공동체이냐.
그래서 자녀는 우리 자녀는 뭐 부모님은 제주도에 있는데 자녀가 서울로 대학을 갔다. 그러면 그 자녀는 경제적으로 분리됐냐? 근데 보니까 용돈으로만 생활해요. 본인이 스스로 생계활동을 하지 못해요. 그러면 이건 따로 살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의 가구로 묶어서 판단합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아시겠죠? 실제 어디 사느냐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따로 살더라도 이분이 경제적으로 독립한 게 아니라 묶여있다면, 부모님 용돈으로 생활한다면 사실상 하나의 가구라고 보는 겁니다. 병원 등에 입원하고 있는 경우도 그럴 수 있겠죠. 이 입원자가 뭐 본인의 소득이나 재산으로 사는 게 아니라면 가족이 뭐 생활비 같은 거나 병원비를 지원하고 있다면 하나의 가구로 보고, 직업 전문학교 입소했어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뭐 근무로 인해서 자녀를 타인에게 맡겨서 생활비를 보내주고 있는 경우도 이 자녀도 하나의 가구로 보고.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주민등록이든 아니든 이건 전혀 중요하지 않고요. 실제로 같이 살면 하나의 가구로 묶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따로 살고 주민등록 등본도 분리돼 있었지만 생활 공동체, 경제적으로는 묶여 있다면 대학생 자녀 같은 경우도 혼자서 신청이 안 되고 부모님과 묶여서 신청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현실을 기준으로 판단을 한다. 근데 가장 중요한 기준은 생계와 주거를 함께 하는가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오늘은 묶이는 거, 어떻게 하면 가구가 묶일 수 있는 거에 대해 설명을 했지만 질문자님이 궁금해하셨던 것처럼 다른 구에 살고 다른 동에 살고 이런 경우는 당연히 가족이긴 하지만 떨어져 있는 거, 분리되어 있는 걸로 보고요. 뭐 심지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옆집에 살든 위층에 살든 생활 공간이 분리돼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통장 내역 같은 걸 조회했을 때 내가 우리 부모님이 우리 집 2층에 사시는데 그분들은 기초연금과 국민연금 본인들 재산으로 알아서 사시는 거지 내가 뭐 달달이 한 100만 원씩 생활비를 보내주고 있지 않다. 그러면 옆집에 산다, 아주 가까이 산다라는 느낌은 있지만 실제로는 생계와 주거를 따로 하는 가족으로 봅니다. 그래서 2층에 살고 계신 부모님이라 하더라도 그분들끼리만 수급자 신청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한 집에 같이 살고 있어요. 단독주택 1층짜리예요. 그러면 생활 공간이 분리가 안 됐죠. 그렇다면 부모님은 따로 신청하기가 어렵지만 2층에 살건 바로 옆집에 주소가 하나로 돼 있고 뭐 바로 옆집에 사는데 생활 공간이 완전히 분리돼 있어요. 거실, 화장실, 주방, 뭐 독립적인 안방 이런 게 별도로 있다. 그러면 따로 사는 걸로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생활이 중요하다는 점을 또 참고로 알려드릴게요. 또 다른 유용한 정보 있을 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